1월 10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20장 너 성결케 위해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7장 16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오늘은 이스라엘의 괴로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이성에 실패한 이유는 아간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그 범죄는 하나님 앞에 바쳐진 물건을 훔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백성들을 모아놓고 제비 뽑으라고 명하십니다. 제비를 뽑았는데 유다지파의 자손의 아간이라는 사람이 뽑혔습니다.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말합니다. 솔직하게 자복하시오. 21절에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범죄의 원인이 탐심이라고 자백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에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탐심으로 인하여 자신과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도 큰 고통과 상처를 안겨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아간의 범죄는 단순한 절도 사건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어진 언약과 관련이 있습니다. 패전의 소식을 들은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탄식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11절의 말씀의 핵심은 언약입니다. 아간의 범죄는 단순히 도둑질만이 아닙니다. 언약을 깨뜨린 것입니다. 아간의 범죄로 인해 이스라엘 공동체는 큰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아간과 그의 모든 가족들과 탈취한 물건들을 가지고 아골 골짜기로 데려갔습니다. 결국 아간과 그의 가족들을 돌로 치고 불사른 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거함으로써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대하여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것은 그들을 통하여 세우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이성의 실패, 그 중심에는 한 사람의 탐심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간을 향하여 돌을 던졌지만 그들 중에 아간에게 돌을 던질 만큼 깨끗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는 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범죄한 형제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와 같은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아간은 바로 자신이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부름을 받은 사명자라는 것을 잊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약의 백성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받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된 권세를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가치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유혹이 우리를 엄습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기억하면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리라.
이 땅에 부유하지는 못해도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감사하면서 행복한 승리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엘 엘리온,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간의 범죄는 오늘날도 똑같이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범죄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더 많은 유혹으로 말미암아 더 쉽게 탐욕의 노예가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소서. 우리들이 죄와 유혹이 관영한 이 시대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자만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일이 없게 하소서. 무슨 일을 할 때 그 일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묻거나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그 일에 함께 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장성의 모든 성도들과 이 나라와 모든 주님의 백성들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